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예수를 모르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만을 쫓는 것은 미련한 것이라 말하며 나의 행복과 사랑을 쫓아가고 더 높은 곳을 향하는 것이 최고라 여기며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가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경주로 나아갑니다. 믿음의 경주는 속도는 더딜 수 있으나 확실한 방향으로의 다름박질입니다.
믿음의 경주는 속도는 더딜 수 있으나 확실한 방향으로의 다름박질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무엇을 받으리니? 응답을 받으리니, 무엇을 받으리니? 해결을 받으리니, 무엇을 받으리니? 치료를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니까 괴로운 일, 슬픈 일, 불평스러운 일, 불만스러운 일, 그 문제가 해결되고 응답되고 해소되니까 기쁨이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감사는 저절로 따라올 수밖에요. 그러니까